안녕하세요. 미자씨 스토리입니다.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요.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계신가요? 아, 저는 어쩌다가 보니까 혼자 있게 됐어요. 그래서 어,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늘상 고구마를 그냥 쪄서만 먹다가 오늘은 갑자기 좀 기름에 구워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, 고구마 구이를 해 먹으려고 합니다. 음, 껍질을 좀 잘 안 벗기는 편이에요, 저는. 그래서 상한 부분만 살짝 도려내고 고구마를 한번 구워보도록 할게요.
Take me away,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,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
통밀가루 세 큰술과 전분가루 한 숟갈을 섞어줍니다. 음, 통밀가루가 싫으신 분들은 부침가루를 쓰시면 돼요. 그리고 강황가루 한 큰술과 검은깨 한 큰술을 섞었어요. 여기 적어 놓은 거 잘 읽어보시고요. 적용해서 쓰셔요. 검은깨를 섞어주면 구워놨을 때 훨씬 고소하고 맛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검은깨를 꼭 섞어요. 그것도 조금 많이요.
Let me hold your hand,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 Take me away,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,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
다 구워졌으니까 한번 맛을 볼까요? 노란 고구마는 이렇게 촉촉하고 고소하고, 또 자색 고구마는 겉은 바삭하고 속은 포근포근해요. 한번 구워서 꼭 드셔보세요. 오늘도 고맙습니다.